이십칠 개국 칠십칠 편 영화와 다양한 문화체험, 광주에서는 평화 메시지 담은 집단 마임극, 자연 속 이색영화제, 무주산골영화제, 연합뉴스 자료. 사진, 전북 는 연합뉴스, 박철홍 정경재 기자는 유월 넷째 주말인 이십삼, 이십사일 호남권은 대체로 맑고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아 덥겠다. 주말에는 무주 산골영화제와 광주에서 열리는 프린지 페스티벌 아시아 마임 캠프를 찾아 문화 양식을 쌓아보자. 자연 속에서 즐기는 영화의 매력, 무주 산골영화제, 초여름 자연 속에서 영화를 즐기는 무주 산골영화제가 전북 무주군 무주 등나무운동장에서 개막했다. 올해로 육 회째를 맞는 영화제는 이십오일까지 무주 예체문화관과 등나무운동장, 향로산 자연휴양림 등지에서 열린다. 개막작으로는 신상옥 감독의 천구백칠십이 년 작 효녀 심청의 일렉트로 펑크밴드 아싸 에이에이에스에스에이 공연을 결합한 퓨전 음악극 에이에이에스에스에이 필름 심청이 선정됐다. 이십칠 개국 칠십칠 편이 영화 상영과 정인 에디킴 등의 공연, 이병률 김소영 토크, 김영만의 색종이 접기, 인형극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펼쳐진다. 무주 산골영화제에서 휴식, 연합뉴스 자료사진. 가장 큰 매력은 청정 자연 속에서 무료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점이다. 등나무운동장 등 야외 영화관에는 캠핑족을 위한 공간이 마련돼 텐트를 치거나 돗자리를 펴고 영화를 볼 수 있다. 미리 준비한 술과 먹거리를 펼쳐놓고 한가로이 영화를 보는 호사를 이곳에서 누릴 수 있다. 본격적인 더위가 찾아오기 전에 마치 소풍을 온 듯한 기분으로 영화를 볼 수 있는 무주로 떠나보자. 도심에서 즐기는 마임극 광주문화재단 제공 는 연합뉴스, 마임으로 표현하는 민주와 평화의 메시지. 이번 주말 광주에서는 이천십팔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 아시아 마임 캠프가 열린다. 이십이, 이십삼 일 일박 이일 동안 오십팔 민주광장에서 한국, 일본, 중국, 태국, 대만 등 아시아 오 개국 이십여 팀의 마이미스트들이 민주와 평화의 메시지를 담은 마임극을 집단 창작하고 공개한다.
대한민국 최고 마임 아티스트 유진규, 중국 기예단 소속 아티스트 콩듀웨이, 콩두웨이, 우예팡, 우유팡, 일본 공연계의 마임 열풍을 불러일으킨 하시모토 후사요, 해신. 오토 푸사요, 태국의 마임 개척자로 불리는 에농키카손, 아놉키트카슨, 대만 원커충, 원곽청 등 아시아 최고 마이미스트들을 한자리 모인다. 이십이일 오후 네 시부터 이십삼일 자정까지 한국 민주주의와 평화의 상징인 광주 오십팔 민 주광장 분수대를 중심으로 펼쳐진 스무 개의 텐트에서 각 팀의 공연을 즐길 수 있다. 이십여 팀은 각자의 대표 공연을 차례로 선보이고 집단 창작으로 탄생시킨 아시아 평화를 주제로 한 집단 퍼포먼스를 이틀간 두 차례 공연한다. 도심에서 마임을 광주문화재단 제공는 연합뉴스 행사 기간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이 되면 광주 오십팔 민주광장 시계탑에서 흘러 나오는 임을 위한 행진곡에 맞춰 공연자들이 시계탑 앞에서 오십팔 민주 영령들을 위한 추모 퍼포먼스를 진행한다. 자세한 시간과 공연 내용은 프린지 페스티벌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에프알아이엔지이에프이에스티아이브이에이엘 점 케이알 슬래시 닫는 소괄호와 페이스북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에프에이씨이비오오케이 닷컴 슬래시 이영일육 지제이에프에프 슬래시 닫는 소괄호에서 확인하면 된다. 본격적인 더위, 선크림, 꼼꼼히, 주말 동안 대체로 맑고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아 덥겠다. 이십삼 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오 이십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삼십일 도로 예상된다. 이십사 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사 이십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 삼십이 도 분포를 보이겠다. 바다 물결은 서해 중부와 서해 남부 모두 영 점 오 일 점 오로 일겠다. 기상청 관계자는 주말 동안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아 덥겠다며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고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한다고 말했다. 제이에이와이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 열한 시 송고.